아, 벌써 십이월 첫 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 이제 해마다 시월 삼십일일이 되면 무슨 노래가 라디오에서 나오죠? 시월 삼십일일. 예. 예. <laughs> 예. 예, 예. 예. 정답입니다. 잊혀진 계절. 예. 그래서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라고 시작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아, 이 노래가 나온 지가 벌써 삼십 년이 되었다고 하는데, 당시에 무명 가수였던 이용 씨를 스타로 만들어 주었던 노래입니다. 또 그 가사를 지었던 박건호 작사자는 그 해에 작사자에게 주는 모든 상을 다 휩쓸었다 하는 이야기가 있지요. 아, 자신이 경험했던 그 쓸쓸했던 기억을 담아서 이 노랫말을 만들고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공감을 주는 노래로 남게 되었습니다. 아, 사람들은 모두 다 어떤 기억들을 안고 살아갑니다. 지난날의 어떤 순간들을 마음 가운데 간직해 놓지요. 그것을 우리는 추억이라는 이름으로 부르는데, 아, 지금처럼 추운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그런 기억들 하나하나 떠오르는 그런 느낌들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사람들은 좋은 기억과 나쁜 기억 중에 어떤 기억을 더 오래 기억할까요? 아, 대개는 나쁜 기억을 더 오래 가지고 있지요. 아, 열 개의 좋은 기억은 한 개의 나쁜 기억과 맞먹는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아, 심리학적으로 사람들이 나쁜 기억을 더 오래 가지고 있는 이유가 있지요. 아, 생존 본능과 관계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아, 좋은 기억은 생명 유지에 별 영향을 못, 미치지 못하지만 나쁜 기억은 삶을 방해하기 때문에 나쁜 기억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또 똑같은 일을 겪지 않기 위해서 그 나쁜 기억을 더 오래 간직하게 되는 아, 본능적인 욕구를 가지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아, 사람들은 때때로 이 나쁜 기억을 빨리 없애고자 술을 마시기도 하지요. 근데 보통 술을 마시게 되면 그 알코올 성분으로 인해서 지금 당장의 기분은 나아질지 모르지만 음주 이전의 기억은 더욱 오래 지속되고 고착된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어떻게든 나쁜 기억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지만 그 나쁜 기억이 한편으로는 삶을 안전하게 만드는 도구가 될 수 있음을 우리가 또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또 다른 한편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놀랍게도 현재의 어려움과 고통을 지난날의 추억을 회상하면서 이겨나가는 모습들을 우리는 주변에서 종종 목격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백삼십칠 편이 바로 그런 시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추억이 담겨있는 시편입니다. 이 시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갔던 바벨론에서 돌아온 후에 불려진 시편입니다. 아, 시편 안의 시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가 되기 이전의 그 기억과 포로가 된 이후의 기억들을 되살려주고 있습니다. 아, 포로의 그 고통스러운 시기를 보내면서 시온의 노래를 다시 기억해내고 예루살렘에 대한 추억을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을 향한 깊은 고백을 남기고 있는 것이 오늘 시편입니다. 오늘 시편이 보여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추억의 핵심은 하나님께 경배드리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오늘 일 절과 삼 절에 보면 이 시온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시온은 예루살렘을 가리키기도 하지만 구약과 신약에 일관되게 시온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곳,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으로 그려집니다. 시편 육십오 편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아멘. 또한 시편 이 편에서는 시온을 하나님의 거룩한 산이라 부르기도 하고요. 시편 구 편에서는 시온에 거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거하고 계시는 그곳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그곳 가운데에는 여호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 구원의 은혜, 긍휼의 역사와 사랑의 놀라운 하나님의 이끄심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면 온 땅이 떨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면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으로 새로워지는 새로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주의 백성들이 나아가고 하나님과의 감격적인 만남을 이룰 수 있게 되어지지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주님의 만져주심을 경험하고 새롭게 하여 주심을 경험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합당한 찬양과 경배를 올려 드릴 수 있게 됩니다.
시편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머무시는 곳 성소에서 찬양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권면하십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하나님이 계신 바로 그 성소에서 하나님을 향해 두 손을 들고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 백삼십칠 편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깊은 교제 가운데 나아가면서 하나님께 온전하고 기쁨의 찬양을 올려드리던 그때를 회상하면서 지금의 고통을 이겨나가고자 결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며 붙잡고 나아가야 할 이유는 바로 우리를 공격하는 현실의 도전과 유혹이 너무나 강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백삼십칠 편 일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여러 강변에 앉아서 슬피 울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온에서 하나님과 만나던 그 기억들로 인해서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는 상황에서 그들은 울 수밖에 없었지요. 아, 더구나 이스라엘을 침략한 그 강대한 침략국의 횡포는 극심한 것이었습니다. 침략자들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쓰던 그 수금을 버드나무에 걸도록 하고서는 하나님이 아닌 자신들의 기쁨을 위해 노래하라 이렇게 명령할 정도였습니다. 포로로 잡혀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면서 조롱하면서 비난하면서 자신들을 기쁘게 하라라고 강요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어야 할 그 아픔이 얼마나 컸을까요? 시편은 사 절부터 육 절까지 그 괴로운 마음을 토로하면서 그러나 그 청을 거절했다라고 노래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 수 있겠습니까? 낯선 땅에서 어떻게 주의 노래를 부를 수 있겠습니까? 결코 이방 땅에서 시온의 노래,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이방인들의 기쁨을 위해서는 부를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시인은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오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는다면 내 오른손이 그 재주를 잃게 될 것이다. 내가 너를 기억하지 못한다면, 내가 예루살렘을 생각하지 않는다면, 나의 최고의 기쁨인 예루살렘을 생각하지 않는다면 나의 혀가 나의 입천장에 붙어버릴 것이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던 곳, 그 예루살렘을 잊은 채 이방 땅에서 우상들을 위해, 침략자들을 위해 노래하는 것은 성소가 있는 시온에 대한 모욕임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포로 생활을 조금 더 편안하게 하겠다고 침략자들의, 공격자들의 그 바람대로 시온의 노래를 부른다면 그것은 예루살렘을 모독하는 일이고, 차라리 오른손과 혀의 모든 기능을 잃어버리는 게 낫겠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윽고 바벨론에 대한 저주를 내놓습니다. 멸망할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으로부터 말할 수 없는 고통들을 당하고 있지요. 어린 자녀들이 바위에 던져져서 무참히 죽임을 당하는 그런 고통까지 당하였던 것이죠. 그런데 바벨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했던 그대로 다시 갚으리라 라고 하는 저주, 이 저주 가운데 바벨론의 악행이 그리고 바벨론에게 임할 그 심판이 말씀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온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던 그 놀라운 기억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한 침략자들의 그 부당한 요구를 단호히 거절하리라 하는 그 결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스라엘이 겪고 있는 고통은 심히 말로 할 수 없는 극심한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우리 역시 이런 마찬가지 상황 가운데 놓일 때가 종종 있지요. 우리에게 주님을 만났던 그 놀라운 기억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에게 닥쳐오는 인생의 고비, 신앙의 위기는 실로 가늠하기 어려울 만큼 우리를 고통 가운데로 몰아붙입니다. 아, 일전에, 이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심방할 때 한 성도님을 만나게 되었는데, 운영하는 직장이 너무 어려워서 어떻게든 자금을 마련해야 해서 집에 있는 금붙이들을 팔려고 다 가지고 나왔다라고 하면서 눈물을 뚝뚝 흘리는 한 성도님을 뵌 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모두 내려놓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나아가려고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여전히 공격과 도전은 너무나 거세고 고통스럽습니다. 성도 여러분, 시편 칠십칠 편은 우리의 이런 형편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영원히 버리시는 것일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않으시는 것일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일을 잊으신 것일까? 그의 노여움이 그의 긍휼을 거두어 들이신 것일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우리가 종종 처하게 되는 그 아픔의 상황을 너무나 잘 고백하는 장면 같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 아픔을 품고 있을 때 이 어려움을 뚫고 이기고 나아갈 수 있는 그 힘은 어디에서부터 오는 것일까요? 이전에 놀라운 기사를 베푸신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우리는 이 모든 어려움들을 다시 이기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방금 이 시편 칠십칠 편의 기자가 앞에 이 한탄들을 늘어놓았지만 그는 그것을 금세 이렇게 바로 잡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해주신 모든 일을 하나하나 되뇌고 주님께서 이루신 그 크신 일들을 깊이 깊이 기억하겠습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만나주셨던 그 신앙의 추억이 있는 성도는 다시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믿음을 고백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셨던 그 경험을 잊어버린다면 다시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실 것이라 하는 믿음까지도 잃어버리는 일이 될 수 있지요. 오늘 이 시편 기자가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모든 일들을 하나하나 되뇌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이 크신 일들을 깊이 깊이 기억할 수 있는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만큼이나 고통스러운 인생을 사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요. 하지만 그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그 인생을 하나님께 드린 신약의 한 사람을 꼽아본다면 사도 바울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사도행전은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던 사건이 세 번이나 기록되어 있죠. 사도행전 구 장과 이십이 장, 이십육 장에 사도 바울이 자신을 만나주신 그 예수님에 대한 만남의 사건을 기록하면서 그것이 인생의 사역의 원동력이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죄인 중에 괴수였던 자신에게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던 자신을 주님이 만나주셨던 그 순간을 평생 사도 바울은 잊지 않았습니다. 고통의 순간들마다 사도 바울은 그 순간들을 떠올렸지요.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들의 무수한 돌팔매질을 당하고는 죽은 줄 알고 성 바깥으로 던져집니다. 자신에게 날라오는 그 수많은 돌멩이들을 온몸으로 맞으면서 사도 바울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돌멩이에 맞아 까무러치면서 사도 바울은 그 고통의 순간들을 어떻게 맞이했을까요? 그가 죽은 줄 알고 성 밖에 버려졌을 때 그의 마음 가운데에는 어떤 생각들과 느낌들로 가득 차 있었을까요? 제자들이 사도 바울이 죽임을 당해 버려졌다 하는 소식을 듣고는 급히 모여서 사도 바울 주위에 둘러섰을 때 놀랍게도 정말 다행스럽게도 사도 바울이 다시 깨어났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튿날 다시 어떤 일을 시작했을까요? 다시 복음 전하는 일에 나섰다라고 하는 것이요. 걱정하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두아디라 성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귀신을 쫓아내고서 애매하게 고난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는 이 상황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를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사도 바울이 맞은 매는 사십 대를 맞으면 목숨을 잃을 수 있는 무시무시한 매질이었습니다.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그 매질을 심하게 당하면서 사도 바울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어떤 마음을 품었을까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매질을 당하고 깊은 옥에 던져진 후에 밤새 실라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다가 감옥문이 열려서 탈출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죄수들이 탈옥한 줄 알고 자살하려는 그 간수들 앞에 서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사도 바울은 선포합니다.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사도 바울이나 그 모든 고통 가운데 동일하게 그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방법은 다시 주님을 부르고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을 붙잡는 것이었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이며 그 습관적인 죄악을 반복하는 우리들이지만 우리를 오늘 또 불쌍히 여기셔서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는 그 고통을 이겨 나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만져주시고 여러분에게 행해 주신 일들을 기억하시며 하나님을 붙잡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은 지금 현재에 내가 서 있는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역사를 다시 나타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변함이 없으시고 신실함으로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이전에 우리를 도우셨던 그 하나님께서는 변함없이 계속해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에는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돌아와 오게 되었음을 기쁨으로 고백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아멘. 마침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통의 수렁에서 건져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 어떤 어려움과 고통을 이겨나가는 그 과정은 참으로 꿈을 꾸는 것 같은 기쁨을 맛보게 해주는 줄로 믿습니다. 이전에 있었던 아픔들을 주님께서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마치 꿈결 같은 새로운 기쁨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손에 우리 인생의 모든 고비가 담겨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파도가 아무리 사납다 하더라도 그 파도는 주님의 손에 매여 있는 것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 치욕과 고통을 겪을 때에도, 사도 바울이 그 숱한 고난 가운데 처해 있을 때에라도 그 모든 것 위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시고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나타내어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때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저와 여러분을 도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전에 나를 도우셨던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을 이겨나가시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먼 미래에 오늘이 추억의 날이 되며 시온의 노래를 올려드리는 귀한 기억의 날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날마다 시온의 노래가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